아, 너무 열받아가지고 지금. 우리 집 앞에 오지 그래? 친구 아니야? 그러니까 약간 일진놀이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올리브영 7년차 MD 훈디입니다. 어떻게 또 제가 해리포터 좋아하는 줄 알고 PD님이 또 이렇게 또 꾸며주셨어요. 아, 약간 저 해리포터 영화에서 제일 좋아하는 대사가 있어요. 한번 하고 할까요? Shut up, Malfoy! 제일 좋아하는 대사입니다. 오늘은 훈남생정 최초로 게스트 출연이 확정되었습니다. 우! 들어오세요. <laughs> 빨리 안 오니?
안녕하세요. 저는 올리브영 4년차 MD 태니입니다. 올리브영에서 쉽게 맛보고 즐길 수 있는 일반 식품 카테고리를 맡고 있습니다. <laughs>
외워왔어. <laughs> 그럼 이거를 우리 마시면서 광고 아니다! 일단 태니를 이 자리에 모신 이유가 또 있죠. 처음에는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laughs> 얘 뭐지? 이랬는데 다른 친구들보다 책임감도 많고 그리고 자기 주장도 강하고 해서 그냥 뺨만 안 때렸지? 그래서 저 되게 정이 많이 들고 저희 나이 차가 조금 나요. 그래서 그런 선후배 간의 이야기를 되게 얘기를 잘해주지 않을까 해서 되게 어렵게 태니님을 좀 모셨습니다. 그 사무실 가면 이렇게 막 파티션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만 떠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욕을 먹었었던 적도 있대.
맞아요. 옆 팀에서 이제 쟤네 뭔데 저렇게 시끄럽냐.
쟤 좀 닥쳐라 약간 이랬대.
닥쳐라!
Shut up, Malfoy!
그 일명 대리사관학교라고 대리들을 양성하는.
제 전에 선배분이 제 위치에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되게 스무스하게 이제 걸림돌 전혀 없이 대리로 이제 무사히 안착하시는 걸 보면서 후배들 사이에서 함께하면 대리 승진은 이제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약간 일진놀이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그러니까 아무도 대리사관학교인지 몰라요, 사실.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뭔가 좀 집단의 의미를 좀 부여하고 너 승진 요건 채웠어?
맞아.
채웠어? 채웠어? 계속 물어봤어요, 진짜. 그래서 이제 너는 마냥 꼬마가 아니다. 이제 응애가 아니다, 너는 회사에서. 이제 계속 주입을 했고
몇 기예요?
대리사관학교 2기입니다.
합격률 100%. <laughs> 두 명 있었는데
두 명 다 무사히.
두 명 다 무사히 갔기 때문에 합격률 100% 대리사관학교고. 근데 그런 것도 있어요. 약간 대리사관학교라는 게 있으니까 뭔가 진짜 입학한 것 같은 느낌이.
맞아요, 맞아요. 업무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부가적인 요소들 있잖아요. 영어 시험도 봐야 되고. 근데 또 이제 영어를 너무 잘하시니까. <laughs>
<laughs>
영어 쓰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Hello, I'm hungry. Shut up!
1번. 이거 OX입니다.
월요일 아침 9시에 자리에 앉자마자 업무 요청을 했어. 이거 들어준다? 안 들어준다?
오.
아, OX. <laughs> 이해도가 낮았어.
하나, 둘, 셋.
왜 들어주는데 그거를? 아니, 출근하자마자 물어볼 정도로 급한 거였으면 미리 확인했어야지.
아니, 출근하자마자 물어볼 정도로 급한 거였던 거죠.
그럼 나도 쉬어야지.
아니, 출근하자마자 일을 해야죠. 왜 쉬어요? <laughs>
아, 짜증나.
선배님이 출근하자마자 이제 선배님 기분 살피고 그걸 말하기까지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니야, 여기서 진짜 오해하면 안 되는 포인트는 기분을 살피는 게 아니라 출근하자마자지.
근데 얼마나 전전긍긍하다가 이제 선배님 왔다.
그럼 우리 집 앞에 오지 그래? 왜 굳이 출근을 하자마자 나한테 뭘 물어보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3기 여러분. 아니, 근데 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좀 태도의 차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그건 그렇죠.
약간 출근하자마자 망했다느니 죽여달라느니 이러면 이걸로 그냥 이렇게 되는 거고.
그거 뭐예요?
아, 이거 제가 설명 안 드렸다. 이게 대리사관학교 졸업생들은 다 아는 건데 이게 원래 <laughs> 안마봉이거든요. 근데 이게 제 감정봉이에요. 그래서 제가 신날 때는 막 이렇게 흔들고 <laughs> 너무 화난 일이 있으면 이걸 막 내리쳐요. 그래서 이거를 하면 조금 화가 풀린다?
아, 맞아.
그래서 제가 솔직히 이 태니한테도 하나 줬어요, 이거. 그래서 우리 대리사관학교는 다 이걸 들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다 이러고 있어. 너무 급하면 물어볼 수 있지만 대답하지 않는다.
물어볼 수 있다. 아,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물어볼 수 있는데 OX로만 질문하기.
아, 예를 들어서 아, 저 집에 가도 될까요?
네.
막 이런 거? <laughs> 집에 가도 될까요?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그러면은 영원히 딸랑딸랑딸랑.
네, 하나, 둘, 셋. 그냥 싸가지 없는 사람이랑
일도 못하고 싸가지도 없고.
아니지, 일 잘하는 싸가지.
아, 왜냐면 겪어보니까 요거는 좀 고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타고나는 것 같아요.
맞아. 일머리는 조금 사람을 타긴 하죠.
좀 통했어요.
뭐지 저게? <laughs>
대리사관학교에 제스처가 있어요. 우리도 엄연히 사관학교니까 뭐라 그래 그거?
저희는
학교 주제?
교훈?
교칙!
교칙! 뭐 이런 게 있어요. 와우가 이런 와우가 있고 이런 와우가 있어요.
<laughs> 아, 이거 공식적으로 설명할 날이 올 줄이야.
이 와우는
이 와우는 정말 놀랬을 때.
정말 놀랬을 때 아! 이런 와우고, 이 와우는 내가 잘못했을 때 좀 미안하다. 쏘리. 태니, 너 이거 어제까지 하라고 했는데 왜 안 했어? 아니지.
아, 이거 뭐야? 거짓말이죠?
이게 이제 제스처가 하나 있고, 우리도 우리 팀만의 비밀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너 입 조심하고 나도 입 조심해. 이렇게 해요.
응? <laughs> 이렇게 나.
너도 나도 야!
잘 모르는데?
아니 제가
1년 내내 가르쳤잖아, 이거를. 얘를 어떤 상황에 쓰냐면
그거 들었어요? 근데 이거 비밀인데 하고 서로 이거 확인하고
이럴 때 이렇게 해주면 너도 비밀이고 나도 비밀, 상호 비밀이야.
나도 비밀. 상호 비밀이다.
이런 Between you and me.
일은 언제 해?
일하면서 하는 제스처도 있잖아요. 일을 할 때 보통 킹 받아 있어서 킹 받는다고.
우리 이렇게 해요. 킹 받는다고 할 때.
이제 얌전히 일을 하다가 킹 받는 일이 딱 생겼어요. 그러면 이제
이러면 케어해주는 거야. 약간 레스토랑 같은 거 할 때 고기 달라고 하면 이렇게 표 뒤집어 놓잖아요. 이렇게 하면 왜? 무슨 일이야? 이렇게 해서 해결해주고 이제 얘기를 들어주고 아, 그때?
무슨 일이야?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화나는데 비밀을 지켜야 되는 일이다.
그리고 이제 같이 화날 때 이제 들고 가가지고 친구 아니야?
일할 때 에어팟 끼고 해도 된다, 안 된다. 하나, 둘, 셋.
왜?
<clears throat>
노래는 집에 가서 들어.
저는 업무 시간은 안 끼고 야근할 땐 꼈어요. 전 야근할 때 요즘엔 헤드폰도 끼고 해요.
미쳤나 봐. 어디서 감히 얼굴에 뭔가를 껴?
사실 저는 에어팟을 근무 시간에 끼고 있지는 못하는데 다른 후배들이 끼고 일한다고 해서 그게 거슬리진 않아요. 거기에 되게 집중을 해서 업무를 하고 싶어서 노래를 들을 수도 있잖아요.
내가 지금까지 인생 살면서 노래 들으면 집중된다는 사람 절대 안 믿어. 지극히 제 입장이긴 한데 저는 노래를 들으면 전 춤을 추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약간 일에 집중을 할 수가 없어.
러브다이브 이런 거 들으시니까
난 이런 거 들으니까 나는 거의 센터거든. 거의 장원영이거든.
옆에서 이렇게 둠칫둠칫 하고 계시니까.
근데 뭐 본인의 집중을 위해서 한다라고 하면 영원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아요. 9시?
저는
8시 58? 왜 또 이 마이너스 2분이야?
아니 그래도 양심상 도착해서 컴퓨터 켜고 완벽히 착석한 게 9시가 되려면 그래도 2분 정도의 텀은 필요하지 않나.
되게 이해심 있어 보이려고 애쓴다. 진짜 얘가 오늘 작정을 하고 나왔네. 근무하는 시간에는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출근하는 시간까지 막 따져가지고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다만 저희는 이제 MD니까 조금 중요한 매출을 봐야 될 때는 좀 빨리 오는 편이거든요. 알아서 조금 일찍 오는 센스를 좀 발휘하면 어떨까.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
훈디는 보통 몇 시에 와요?
출퇴근을 정말 딱딱 지키는 편이어가지고 저는 태니님한테도 같이 일할 때 억지로 야근하지 마라.
딱 8시 반.
단 밀도 있게 일해라.
저는 9시 출근 6시 퇴근이고 이제 훈디님은 8시 반 출근 5시 반 퇴근이신데 이제 퇴근하실 때마다 <laughs> 저한테 왜 안 가냐고. <laughs> 저는 6시 퇴근인데
이 세상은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거든. 솔직히 미안하지만.
왜 안 가? 퇴근 시간이 되어가지고.
왜 안 가? 왜 안 가고 있어?
약간 혼자 가시기 민망하니까.
나 혼자 가기 민망하니까.
뭐야?
근데 오히려 약간 저는 선배들이 조금 빨리빨리 가줘야 후배들도 조금 눈치 안 보고 빨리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하다 모르는 게 생기면 바로바로 물어본다. 내 할 일은 내가 끝까지 스스로 해결한다.
얘기할까요?
하나, 둘, 셋.
저도 웬만하면 스스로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
사실 모르는 게 있을 때 안 물어보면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 해보다가
안 되면
표정이야.
솔직히 조금 가식이다 이거는. 태니님은 바로바로 물어봤던 것 같아요.
<laughs> 별명 있잖아요.
아, 왜요 살인마였거든요? 뭐 하나 제가 그냥 들어가는 게 없어. 뭐 말하면 왜요? 이 뭐예요? 왜요? 이래가지고 그거는 너무 힘들었거든요. 초반에.
아, 이거 변명할 시간 주세요.
하세요.
저는
이 업무에 있어서는 그 이유를 명확히 알아야 빠르고 정확하게 일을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봐봐, 일을 시켰어. 그러면 이걸 왜 해야 되는지 본인이 생각을 하면서 일해야지.
왜 우리가 호모 사피엔스긴?
근데 제가 <laughs>
둘이 싸우고 왜 널 쳐다봐? <laughs> 저게 부채야.
아, 너무 열받아가지고 지금. 내가 사자 새끼를 키웠어. 사자 새끼를. 나와!
사실 저희는 맨날 보는 사이여가지고 이렇게 뭔가 선배, 후배 입장에서 얘기해볼 일이 거의 없었는데 다른 점도 있고 비슷한 점도 있고 제가 닮아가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좀 큰일이 났다는 생각이 들면서
너 큰일 났다 이제. 저도 이렇게 또 후배랑 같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뭔가 되게 좀 뭉클하기도 했었고, 아, 얘가 이렇게 컸구나, 얘가 이렇게 꼰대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이제 태니님도 좋은 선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었고요. 그래서 나중에도 이런 회사 생활 꿀팁 같은 것들 더 막 제가 쌓이면 나중에 또 알려드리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대표님도 모시고 올 테니까 아, 나 진짜 이런 회사 생활 꿀팁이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 주 더 알찬 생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화이팅하세요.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하세요.
저거 들고.
<laughs> 이걸로.
아니 저거 이거 달랑거리는 거 뭐야?
아, 이거 하라고?
아, 이거 <laughs>
나 우리 지금 골든벨 이거 하라는 줄 알았잖아.
나도 저기다가 뭐라는 거지?
화이팅!
난 축하해 미리. 근데 우리 둘 다 이렇게 이해한 것도 진짜 웃기다.